플라스틱 스포이트에 공간을 약간 남기고 물을 채운 뒤에 입구를 손가락으로 막아요. 플라스틱 스포이트의 머리 부분을 눌러볼게요. 공기의 부피가 작아지네요. 이번에는 압력 변화에 따른 기체와 액체의 부피 변화를 비교해 볼게요. 먼저 주사기 두 개에 각각 공기 사십 밀리리터를 넣고 주사기 입구를 손가락으로 막은 뒤에 누르는 세기를 다르게 해볼게요. 피스톤을 약하게 누르면 피스톤이 조금 들어가고 공기의 부피가 약간 작아지네요. 피스톤을 세게 누르면 피스톤이 많이 들어가고 공기의 부피가 많이 작아지네요. 기체는 압력을 가한 정도에 따라 부피가 달라지네요. 이번에는 주사기 두 개에 각각 물 사십 밀리리터를 넣고 주사기 입구를 손가락으로 막은 뒤에 누르는 세기를 다르게 해볼게요. 피스톤을 약하게 누르면 피스톤이 들어가지 않고 물의 부피가 변하지 않네요. 피스톤을 세게 눌러도 피스톤이 들어가지 않고 물의 부피가 변하지 않네요. 액체는 압력을 가해도 부피가 달라지지 않네요.